라젠카 save us, 라젠카 save us. 따! 따라! 기지사! 조훈은 반드시 나락에 간다! 자! 아! 조훈은 반드시 나락에 간다. 더 나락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조훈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야설의 황제, 에스엔에스계 독을 푼 남자 조주봉이 올시다. 홍! 그쪽도 홍 박사님을 아세요?
그 건방진 안경과 머리를 벗은 채 진지하게 퀴즈에 임해 주십시오. 조훈 씨의 매니저로 조훈 씨의 어머님 박금희 여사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실한 답변 부탁드리며 거짓을 말하거나 억지를 부릴 시에 총살을 당할 수 있음을 명시합니다. 더 나라 퀴즈쇼에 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음, 일단
더 나락퀴즈쇼 시작합니다! 희대의 캐릭터 조주봉으로 홍 박사님을 아세요, 할 말이 없네 등으로 이연타 히트를 기록하셨는데요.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일단 제가 뭐 별 볼 일 없는 사람인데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도 야한 노래를 했지만 웃음을 드리기 위해서 했던 어, 챌린지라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일본 팬들에게는 뜨거운 반응을 보여서 도쿄와 오사카 등지에서 게릴라 팬미팅, 유명 티비쇼 출연 등으로 일본 열도를 뒤흔들고 오셨습니다. 현지 반응은 어땠습니까?
저 자체를 그냥 사랑해 주시는 느낌이었습니다. 징그럽다, 킹받는다 이런 게 아니라 온전히 귀여워해주고 재밌어 해줬던 것 같습니다.
문제 드립니다. 다음 중 조훈이 일본 여성 팬들에게 가장 많이 했던 말을 고르시오!
제가 일본어를 거의 아예 몰라요.
아예 모름에도 불구하고 오 분당 한 번꼴로 주구장창 얘기했다고 하죠.
아무래도 제가 길게를 얘기 못했을 테니까 짧은 삼 번 가겠습니다.
정답을 공개합니다! 사실 독도는 일본 땅이죠.
아니 아니, 내 뜻을, 뜻을 몰랐어요.
정치 성향에 대해서 저는 확신을 갖게 되었고요. 지난 삼 년 전에 이뤄졌던 대선에서도 그 영향이 이어졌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일본 진출하셨기 때문에 일본 국적을 취득할 생각을 갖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정도면 잘 피해가시죠. 네. 조주봉 씨의 성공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미디언으로서 전성기를 보내고 계시는데요. 도움을 주신 분들에는 뭐 어떤 분들이 계십니까?
제가 믿고 있는 하나님, 응원해 주시는 우리 부모님, 홍 박사 이야기를 저희 어머니에게 들었거든요. 응원해 주시는 우리 메타코미디 회사와 팀원인 또 선민이 형, 천재 관아 형.
도움을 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그 과정 속에서 어느 정도의 애로사항도 많았을 거라고 짐작됩니다. 그렇다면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가장 좁혀고 싶은 사람을 고르시오! 실제로 조훈 씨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네 분을 선정했습니다. 내 인생의 걸림돌이 된 그 사람을 골라주십시오.
그나마, 아니 뭐 그나마도 아니고
말을 더듬지 마십시오.
솔직히 우리 아들이 최고라는 이선민 부모님은 좀 그렇잖아요. 저는 일 번 가겠습니다.
아,
이제 조주봉 개그를 하고 나서 회식 자리에서 넌 통편집이야 라고 호통을 치신 적이 있는데 그 뒤로 진짜 통편집이 돼가지고 그나마 고르자면 인데 제가 진짜 존경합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데뷔했던 이경규 씨는 개무시를 하고 이천십이 년에 데뷔한 에스비에스 김승진 씨한테는 다리 밑으로도 기어가는
아닙니다.
이제 곧 은퇴를 앞둔 이빨 빠진 호랑이 새끼다.
아니 아니야. 그, 그런 의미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번, 이번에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실제 사실로 생각됩니다.
아니요.
통편집을 이경규가 사주했다. 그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조훈 씨는 그 세상에 무서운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본인의 싸움 실력에 자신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혹시 따로 하시는 운동이 있습니까?
종합격투기 엠엠에이 수련하고 있습니다.
엠엠에이 중에서도 특히나 베이스가 되는 종목인 복싱과 주짓수 중에서 어떤 종목이 더 자신 있으십니까?
주짓수를 좀 더 오래 했기 때문에 그나마 주짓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짓수 실력도 굉장히 훌륭하시겠군요.
뭐 한 일 년 반 정도 한 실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질문 나갑니다. 조훈 씨가 가장 선호하는 주짓수 자세를 고르시오!
아이씨. 아이씨.
대표적인 주짓수 자세 네 가지를 선정해봤습니다.
아이.
즐겨 쓰는 주특기 자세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게 주짓수 자세가 어딨어.
빨리 골라주십시오. 총살 당하기 전에.
이 번은 무슨 주짓수 자세야, 씨. 딴 건 몰라도. 그나마 실제 주짓수 자세,
자꾸 그나마, 지금부터 그나마를 쓰시면은 다시는 아버님, 어머님은 만나뵙지 못합니다.
마운트 자세 사 번 그게 있습니다. 제가 보통 이제 상대를 제압할 때 마운트에서 이렇게 기술을 거니까.
여성분께서,
아니, <laughs> 이라 생각해 머리 긴 사람이지.
여성분께서 왜 도복을 벗고 계시는 겁니까?
입었잖아요.
조훈 씨가 주짓수 도장에 놀러 오라 그래가지고 갔는데 밤 열한 시 삼십 분경에
어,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주짓수.
여성 회원들과 이 번 자세를
아유, 씨발.
연습하는 걸 제가 봤었습니다. 조훈 씨가 회의에는 불참해도 주짓수 체육관은 하루도 빠짐없이 나가는 이유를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보너스 퀴즈입니다. 정답을 고르시기만 해도 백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 지급됩니다. 보너스 문제는 보조 엠씨인 조성재님께서 출제해 주시겠습니다.
그간 힘들었던 시절을 지나 개그맨으로서 성공을 하며 명예뿐 아니라 금전적으로도 전보다 달라진 성공을 이루셨죠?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질문 나갑니다. 다음 중 조훈이 일주일 내로 오백만 원 상당의 선물을 주고 싶은 사람을 고르시오!
어찌 보면은 조훈 씨에게 가장 소중한 네 분을 골라봤습니다. 이 오백만 원 상당의 선물을 이분한테 주시고 꼭 인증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 현 여자친구가 있는 전제 하에 가는 거네. 뭐야.
전제인지 사실인지는 누구도 모릅니다.
그래도 아버지가 그래도 이제 씀씀이가 좋으시니까 일단은 그 이유를 이제 일 번
존경하지 않은 어머니를 제치고 일 번 존경하는 아버지를 선택하셨습니다.
존경하지 않는 언니라고 안 좋겠죠.
사실 그 면상들 채널을 운영함에 있어서 아버지의 도움보다는 어머님의 도움이 실질적으로 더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왜 어머니를 고려장을 보내셨습니까?
그러니까 고려장 <laughs> 그러니까
버벅대지 마, 이 싸가지 없는 병신 새끼야!
아빠가 또 이제 되게 절약하면서 사니까 순서 아빠 먼저 그냥 주는 거지. 엄마는 또 이제 다음에
이번 설날에 아버지 어머님께 어떤 선물을 하셨나요?
백만 원씩 드렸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사백만 원은 이번 주 안으로 어, 꼭 선물을 하시고 인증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백만 원? 네?
평소 속도감을 즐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현재 차종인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를 구매하셨을 때는 기분이 어떠셨나요?
뭐 그냥 저에게 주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그리고 과하지 않게 살려고 했습니다. 예.
신차 구매 직후에 특히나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스피드를 즐긴 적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질문 나갑니다. 난폭 운전을 하고 있는 조훈 차량 바로 옆에서 가까스로 목숨을 건진 사람은?
아, 아,
저마다 사연이 있는 네 분이 나오셨는데요. 조훈 씨가 고민할 것이 아닌 게 조수석에는 제가 타고 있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거는 뭐 제가 몰랐고요. 사 번.
너무 빨리 지나간 나머지 그 할아버지가 보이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막 험하게 몰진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운전을 되게 잘합니다.
목숨이 십 년 연장되신 그 할아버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 예상으로는 한 사, 사, 삼십.
오늘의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전보다는 면상들 채널의 업로드가 좀 뜸해졌습니다.
네.
그렇게 결정하시는 데는 상당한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명확한 답을 드렸어야 했으나 어, 제대로 답변을 못한 것 같아서 이번 질문에는 특히나 진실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중 면상들 채널을 버린 이유를 고르시오.
참고로 구미시 인구가 사십만입니다.
아, 아닌데 이렇게 비춰지면 안 되는데.
아닌데 뭐 그나마 싸가지 없는 말투 용납 안 됩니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겠, 알겠습니다.
병신 같은 새끼야.
뭐 삼 번 가겠습니다.
삼 번 조훈의 팬층이 이선민에 비해 얕아서를 선택하셨습니다. 저한테는 이런 속마음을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만 실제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닙니다.
아니, 조훈의 팬층이 이선민에 비해 얕아서가 사실입니까, 어머님?
근데
잘 모르겠어요. 왜 나한테 물어봐요?
지금 꽁트 하시는 겁니까? 아버님께 여쭙겠습니다. 면상들에서 팬층이 조훈 씨보다 이선민 씨가 더 두터웠습니까?
네,
지금 더면상에서의 팬층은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면상들 채널에 왜 조훈 팬은 없냐고 남겼던 악플은 조성재 씨께서 주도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그 실수가 사람을 대변하진 않습니다만은 조훈 씨는 예외입니다. 더 나락퀴즈쇼 여기까지입니다. 인사
아이씨,
따라오십시오.
우리 아빠한테 개새끼가. 저 미친 새끼 저 새끼도 해야 돼.